냥코에 나오는 적 캐릭터들은 전부 속성을 갖고 있다. 검은 적, 빨간 적, 떠있는 적 이런 것들이 전부 속성이다. 속성이 없는 적도 무속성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는 거라서 적 캐릭터들은 전부 속성을 갖고 있다. 십사 점 영 버전 기준 적 속성은 총 열 개가 있다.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다. 저 속성들과는 다른 부가 속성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속성들을 알아볼 것이다. 첫 번째로 알아볼 부가 속성은 초생명체다. 초생명체는 구 점 삼 버전에 등장한 속성으로 십사 점 영 버전 기준 총 십이 종이 있다. 초생명체들은 하나를 빼고 고대 연구소에서 개조되었다는 설정인데 전부 몸에 큰 구슬이 있다. 초생명체를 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곳은 바로 강습 스테이지다. 강습 스테이지에서 초생명체 적이 보스로 등장하는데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점점 강화된다. 초생명체는 대부분 강습 보스인데 예로 중형 초생명체도 세 종류 있다. 그리고 신레전드의 보스인 제로르자도 초생명체 보스인데 얘가 아마도 최초의 초생명체고 고대 연구소에서 이 힘을 연구해 다른 초생명체들을 만든 듯하다. 아무튼 이 강력한 초생명체를 대항하기 위해 초생명체 특효라는 능력이 있다. 초생명체 특효는 십일 점 이 버전에 나왔는데 초생명체 상대로 데미지가 일 점 육 배가 되고 피해를 영 점 칠 배로 받는 능력이다. 하지만 다른 특효에 비해 버프 수치가 조금 낮은 느낌이 있다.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바로 초수다. 초수는 십일 점 오 버전에 나온 속성으로 십사 점 영 버전 기준 이십일 종이 나왔다. 초수는 초수 도벌 스테이지에서 주로 나오는데 이 스테이지들의 마지막 보스인 초화수 싱글레온이 모든 초수들의 원흉인 것 같다. 초수들은 전부 무효 능력을 하나 이상 갖고 있고 대부분이 보스급의 스펙이다. 사실 초수는 잡몹이 더 빡센데 분노의 블랙 고릴라 저시, 야생의 멍뭉이 같이 짜증나는 애들이 많다. 초수들은 이름이 초에서 수로 시작하고 털 같은 게 삐죽삐죽 나있는 특징이 있다. 그리고 대부분이 몬스터 헌터 시리즈에서 모티브를 따온 느낌이다. 초수도 초생명체처럼 특효가 있다. 초수 특효는 초수에게 데미지를 이 점 오 배로 주고 받는 데미지를 영 점 육 배로 받으며 일정 확률로 공격을 무효화한다. 초생명체 특효보다 훨씬 좋게 나왔는데 피해 감소 수치도 조금 더 높고 피해 증가도 훨씬 높다. 게다가 일 초 공격 무효도 있는데 대부분의 캐릭터는 오 퍼센트지만 몇몇은 확률이 다르다.
마지막으로 알아볼 것은 초현자다. 초현자는 십삼 점 일 버전에 첫 등장한 속성으로 십사 점 영 버전 기준 총 구 종이 있다. 초현자들은 초생명체나 초수와는 다르게 기본 능력이 있는데 바로 아군의 모든 매즈 시간을 칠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이다. 이 능력 때문에 미타마나 크로노스 같은 매즈 캐릭터들이 초현자 상대로 약한 모습을 보여준다. 하지만 초데미지나 맷집 능력은 그대로 먹히기 때문에 강력한 데미지로 빨리 잡아버리는 것이 초현자 공략이라 할 수 있다. 초현자들의 특징은 푸른 보석이 있는 것인데 꼭 몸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갖고만 있어도 초현자가 되는 것 같다. 이 속성도 역시 특효 능력이 있는데 초현자 상대로 데미지 일 점 오 배와 받는 데미지를 절반으로 만든다. 그리고 초현자 적이 쓰는 모든 매즈시간 칠십 퍼센트 감소에 초현자들에게 매즈를 정상적으로 걸 수 있다. 데미지 증가는 다른 능력들보다 적지만 받는 데미지는 영 점 오 배로 가장 약하게 받는다. 그리고 매즈를 멀쩡하게 걸 수 있는 것도 좋아서 매즈 캐릭터들이 받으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초현자 적들은 지금 메인으로 진행되는 레전드 영에서 주로 등장하니 초현자 특효는 있으면 앞으로도 좋을 것 같다.